존경하는 박수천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셨어요. 잘 계셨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코로나 정국에 제가 목감기도 있고 해서 그냥 전화로 제가 드렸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laughs> 예, 예.
요새 환절기니까는, 예, 예,
예, 예. 그래, 뭐, 또, 만나는 게 부담 갈 것 같아가지고.
예.
지금 방금 윤석열, 이재명 지금 텔레비 계속 지금 토론 끝나고 하고 있는데,
예, 다 막, 저도 마저 지금 봤습니다.
끝나고 지금, 예, 뉴스를 지금 하고 있는데, 회장님은 누굴 지지하세요?
예. 저는 뭐, 예, 여러 가지로 봤을 적에,
예, 예.
윤석열 후보가
네.
그 중에 제일 낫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뭐 어떤 면에서?
우선 본인이 주장하는
예.
캐치프레이즈가 있잖아요.
예, 예.
거기가 그게 마음에 들어서.
예, 예. 저는 아침에 방송을 제가 하나 올렸는데, 아직 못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못 봤습니다.
예, 예. 대통령 리더십이라고 그래가지고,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좀 많은 점수를 준 그런 방송을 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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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못 보셨군요. 저도 누구 지지한다고 확실한 표현은 안 했지만은 점수를 많이 줬습니다. <laughs> 우리 오래간만에 전우들한테 인사나 좀 하시죠.
예. 제가 이 방송에 출연한 지가 뭐 한 보름 정도 됐잖아요. 금방 지나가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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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은 이제 기온이 영상으로 됐고, 역시 봄을 이길 수 있는 겨울은 없다.
네, 예. <laughs>
예. 그때가 되면 이렇게 다 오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예,
그래서 참, 전우 여러분, 이 코로나 길고 긴 2년째 지속되는 코로나 전국에 그래도 건강 관리들 잘 하시고, 그래서 이제 좋은 날씨도 따뜻하고 꽃피는 좋은 시절이 곧 올 것 같아서 반갑습니다.
예. 네.
하여간.
예.
예.
오늘 윤석열 그럼 지지하신다고 그러는데, 예, 윤석열 지지 결의대라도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글쎄, 그 대표님도 받아보셨는지 몰라도 지난 주일에 <clears throat> 저 후보들, 그 대선 후보들 공보물이 도착했더라고요.
네. 예. 아, 예, 예.
저희 집에도.
네.
그래서 제가 그거를 14분을 샅샅이 저 봤거든요.
네, 네.
봤더니 제가 저번에 그 인터뷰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현안 문제,
네, 예.
월남 참전자나 이런 그 참전 국가 유공자나 상이군경에 대한 현안 문제를 다룬 거는 14명 중에 윤석열 후보밖에 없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아, 그래도 우리 마음을 알아주는 후보는 윤석열 후보밖에 없구나.
예. 예, 예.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은 1당, 2당 후보한테 정중하게 그걸 다 후보 그 선거 캠프에 그거 접수를 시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지난번에 뭐 공문 접수시켰잖아요.
그러면, 예.
예, 예, 예. 공문 접수시킨 내용, 예, 예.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답변이 왔습니까?
아니, 답변도 오고 그랬죠. 그런데 그 1당에서는 그거를 그냥 깔아뭉개 버렸고, 그 윤석열 후보 측에서는 그 10대 공약 중에 제5번째,
예, 예. 아, 예. 예. 예.
다섯 번째로 그 공약을, 우리 공약을 그걸 금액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은 그 참전 유공자들에 대한 명예수당을 인상하고 또 상위 이자들한테 그 등급을 조정하게 해주겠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우리가 가장 지금 시급한 현안 문제거든요, 저는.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보고 저도 아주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죠. 아, 예. 그 참전 명예수당이라는 것은 그, 우리 6.25도 해당되고 월남도 해당되고 다 같이 해당되고, 또 국가,
예. 그렇죠. 예, 예.
참전 유공자도 다, 상위도 해당되고, 고엽제도 다 해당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건 뭐, 처음에 2배 인상해 준다고, 2배로 인상해 준다 했었는데, 그런 2배 내용은 없었습니까?
그 몇 배다, 뭐 몇 프로다, 뭐 얼마다, 그건 없었고, 예.
아, 그런 내용은 없고, 참전 유공자에 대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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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전 유공자, 참전 명예수당 인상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제가 그랬더니 우리 속담에도 큰 말이 나가면은 작은 말이 큰 말 노릇을 한다 그랬거든요.
예, 예, 네, 예,
근데 그 국가보훈처의 수치를 보면은 그 6.25 선배님들이 지금 생존해 계신 분들이 한 3만 5천 명 됩니다.
예, 예, 예,
참전 명예수당을 수령하는 분이 상이군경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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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25, 예, 예,
네, 6.25. 그러고 이제 우리가 한 11만 명 정도 되고, 월남 참전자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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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3만 5천 명을 예우를 해드려도 당연히 해드려야 되고, 그게 실질적으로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당연하지. 예.
그래서,
11만하고 3만 5천, 14만 5천에 대해 참전 명예수당이라고 봐야 되고, 참전 명예수당뿐만이 아니고, 이거는 뭐 유공자, 국가 유공자 전체적으로 봐야죠.
그렇죠. 예. 그렇게 됩니다. 예.
예.
참전 국가유공자.
그렇죠. 국가 유공자는 뭐 거의 전체 다 봐야 되겠죠.
예. 예.
참전 국가 유공자. 그 지금 참전 유공자들이 지금 이번 뭐 우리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보니까 우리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대통령도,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뭐 한국을 많이 존경하고 있던데, 이번에 그건 뭐 그렇고요.
예. 예.
참전 명예수당 인상 추진위원회,
네.
그 위원회를 구성하셨죠?
그렇죠. 예.
예, 참전 명예수당 인상 추진위원회 위원장이십니까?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그, 지지 결의대는 언제쯤 하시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그 전국에 그 저 같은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전우들이. 똑같지 않습니까?
아, 예.
그래서 그 공보물을 보시고 우리 전국에 있는 전우분들이 오늘도 요새 매일 일주일간 전화가 오는 거예요.
예, 예, 예. 네. 네. 아하.
아니, 그 박 회장, 박 위원장이 그 참전명예수당 인상추진위원회 그 구성해가지고 그 양당 유력 후보한테 그 제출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의 그 현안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는 사람은 윤석열 후보밖에 없지 않느냐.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 그거를 기왕이면은 우리가 아주 지지 결의대회를 한번 해보자.
예. 예, 예. 네, 예.
왜 그걸 안 하냐.
네, 예.
그거 좀 주선 기왕이면 좀 수고 좀 해서 박 위원장이 좀 수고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예.
그런 그 요청을 많이들 오시더라고요, 전화가.
아, 그럼 우리 14만 5천 명을 대신해서 한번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가 시간도 촉박하고 그래서 오늘 그 절차를 다 알아봤더니 마침 그 시간이 나더라고요.
네. 네, 예. 아하.
그래서 3월 4일 오후 2시 반
예. 예. 예, 예.
국회, 여의도 국회 그 본관 그 보면은 그 앞에 그 계단이 있거든요.
예. 국회의사당 본관.
국회의사당 본관 그 계단에서 거기서 지지 결의대회를 하려고 신청을 다 끝냈습니다.
예, 그 해태상, 예, 예. 그, 저기, 집회 신고를 하신 거예요?
아니, 그거는 이제 그 국회 그 사무처에다가 신청을 하면은 거기서 저 받아줍니다.
국회, 아하.
예.
그럼 국회의원이나 뭐, 저기, 뭐, 직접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게 예, 그래서 그 국회 집회는 국회의원, 어느 국회의원실에서 그거를 신고를 해줘야, 신고해주고 현직 국회의원이 그 자리에 같이 동석을 해야 됩니다.
예, 예, 출판 있어요. 이거 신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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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래서
현재 국회의원 누가 나오십니까?
이철규
이철규 의원님하고, 또,
의원이 그 나오실 겁니다.
이철규 의원은 뭐, 민주당?
그분은 이제
아니, 국민의당이나 해야 될 거예요.
국민의힘이죠. 국민의힘이죠. 예.
국민의힘 아니면은 그,
국민의힘이죠. 예.
윤석열 지지선언 하는데.
예, 예.
<laughs> 예, 그, 저기, 거기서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이 시간 장소를 잡아줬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3월 4일 날, 내일 모레인데, 오늘 2일이잖아요.
예. 예.
방송은 내일 할 것도 뭐 하루밖에 시간이 없는데, 14시 30분 국회의원, 국회 의사당 본관 계단, 현관 계단, 그 앞에서 그 하는데, 참석 대상은 우리 참전유공자, 국가유공자, 뭐 전원, 참전유공자 전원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국회의사당 본관. 예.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14만 5천 뿐만이 아니고, 우리 19만 하고, 여기 6.25 참전용사까지 하면은 뭐, 한 20만 넘었네.
예. 예.
한 30, 20, 한 5만 돼야 되겠네.
예.
20만. 대상은 그런데 참석은 몇 명, 뭐 이렇게 제한이 있습니까?
참석은 제한은 없지만은
예, 예.
아직까지도 좀 뭐 오미크론 뭐 이런 게 있고 그래가지고
집회는 원래 299명인데 선거는 제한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그거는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한 300명 정도를 예상하고 더 많이 오시면 뭐 다다익선으로 다 좋은 거고.
예. 예, 예. 최대한 많이 와야 되겠네, 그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거 너무 늦었네. 갑자기 한 일주일 전에 좀 방송을 해야 되는데, 내일 뭐, 모레, 내일 방송하면 모레인데, 이거.
예. 예.
하루 만에 이렇게 금방 오겠나, 사람들이. 예, 걱정. <laughs> 하여튼,
아니 요새는 뭐 저 매스컴 시대니까 뭐 다.
예, 예, 뭐.
예.
그래도 전후방송 하나밖에 지금 나갈 게 없을 텐데.
이건
어디 다른, 그리고 그러면 그 선언문이라든지 그 현수막이라든지 준비는 다 벌써, 그것도 바쁘실 텐 시간이 없으시겠는데.
예, 예, 네. 오늘 결정을 했기 때문에 내일 다 준비가 끝납니다.
예, 예.
네, 예, 예.
하여튼 뭐, 제목은 뭐, 믿음 주는 국가안보 윤석열.
지지선언 뭐 이런 식으로 좀 뭐 하나 아드레스 주세요. 제가 한번 붙여보게.
예, 하여간 제가 뭐 그걸 좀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전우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예,
쉬운 일부터 제가 항상 주장하지만은 쉬운 일부터 일을 풀어야지 어려운 문제를 계속 그걸 거기다가 안 되는 거 가지고 시간 낭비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는 1단계, 2단계를 가서 이렇게 우리는 무슨 여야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우리 전우들 이제 마지막 기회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아, 예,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면은 전우 여러분들이 참 노후에 그래도 안정적인 생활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그래서 좀,
네. 그 특별법은 뭐 지금 우리 저 중앙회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으니까, 그건 뭐 전투수당 특별법은 그대로 중앙에서 추진하고, 예, 참전 유공자 수당은 또 이거, 예, 이거는 뭐 국제 수준이라 뭐 이렇게 뭐 지난번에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뭐 중위소득 200만 원 목표로, 예?
예, 그건 그거대로 하고, 예, 명예수당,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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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추진을 해야 되니까 이거에 대한 그 지금 우리 공약집에 들어있는 사람은 어떤, 예, 윤석열 후보밖에 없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를 지지할 수밖에 없네, 그죠?
예. 아니 준비 안 된 사람한테 뭐 해달라고 그래야 그 관심,
주겠다는 사람을 지지해야지, 안 주겠다는 사람 지지하면 되겠습니까?
그지 관심 없는 사람한테 맨날 쫓아다녀봐야 소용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다고 허경영 씨 같은 사람 뭐 지지해봤자 뭐 될 가능성이 없으니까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지지해야죠, 그죠?
예. 아니 실현 가능성이 없으니까 그렇고. 예, 예, 그럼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우들한테 제가 이 방송을 그대로 좀 통한 내용을 그대로 그 방송을 올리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뭐.
전우들한테 그 부탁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그래서 아까 그 박 대표님이 말씀하시듯이 시간적으로 지금 너무 그 준비 기간이 촉박하지만은
예, 예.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들으시고 아니면 또 전문으로 전우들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들으시는 전우 여러분들께서 만사 제쳐놓고 이게 남의 일이 아니거든.
예. 예, 예. 예.
전우 여러분 생전에 저 계신 20만 전우 여러분들 다 6.25 선배님들까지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예, 예.
본인하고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날 인원하고 제한 없이 많이 오시면은 우리 소기 목적을 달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장소도 넓고 하니까. 예.
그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그날 선언문 낭독해 주실 분도 좀 여기 준비된 사람들, 예, 그 선언문 낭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 좀 많이 나오셔가지고, 선언문 낭독 좀 많이 해주시고, 뭐 누구 지명을 해서 하는 것보다 자발적으로 자진해서 하실 분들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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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회장님께서도 하시지만 다른 사람도 여럿이 또 해야 되잖아요. 한 사람만 하고 끝내는 건 아니니까.
아니, 이제 그 이제 국회의원들도 몇 번 오실 테니까는.
예?
예. 국회의원들도 몇 번 오실 거예요.
예,
예.
국회의원들도 그 뭐 선언문 지원 뭐 이런 거 합니까? 예, 예, 그 국회의원도 하고, 우리 찬조반은 우리 전우들도 좀 할 수 있게끔, 예, 그 시간을 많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죠. 예. 찬조 발언도 해주시고 뭐 그러니까. 예, 예, 예.
시간은 많을 거 아닙니까? 뭐 2시 반부터 뭐 한 4시 반, 한 2시간 정도는, 예,
아니, 그러니까 대개 보니까 오늘도 제가 가보니까는 그 올해를 안 하더라고요.
1시간?
30분 이상은 안 하더라고요.
30분, 한 30분, 1시간 충분할 거니까, 시간에 뭐, 예, 예,
네, 30분이면 다 끝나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지도 않고 30분이면 다 끝날 겁니다. 그리고 다른 팀들이 계속 있으니까는 우리가 오래 하고 뭐 그럴 수가 없어요.
오케이, 예, 예, 예. 아, 거기도 참, 그 장소가, 그렇게 만만치 않은 장소니까.
네, 예, 예, 예.
예, 그 어려운 장소, 저기, 뭐, 잡으셨네요. 아무나 못 잡는 장소인데, 그거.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우리 뭐, 존경하는 우리 박수천 회장님 아니면 잡을 수 없는 자리인데, 특히 국회 그, 현관문, 현관 정문, 그,
본관.
현관 정문 그 계단은 전에 한번 그 내가 그 뭐야, 그 김진태 의원하고 뭐, 이 사람들이 잡아가지고 한번 하는 걸 내가 갔었는데, 그 어렵다 그러더라고, 그 자리가 잡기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네요, 우리 전우님들. 우리 전우님들 많이 참석하셔가지고, 우리 저 국가유공 참전 유공자들, 반드시 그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박수천 회장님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셔서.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들 참석해 주세요.